뭐야 여기서 야기야. 뭐 이 새끼야. 뮨 깨면 뭐가 달라지니? 형이 죽을 것 같아? 안 죽어 이 새끼야. 족봐봐. 오케이, 다 죽여. 이제 입구가 올라오는 애들 잡아버려. 이런 것들.
쏘세요, 쏘세요, 쏘세요.
임팩트.
예, 썰어요. 애들 다 빠졌어요.
오케이, 다라이. 제발 새끼 이거 죽여야 돼 이거. 구대 같은 새끼. 다일이니? 이 새끼 센캔 따일라나? 잡아 이거. 죽여. 뒤져 이 새끼야. 뒤져 이 새끼야. 이 카리스마 이 거지 같은 새끼야. 혈가입 할 거면서 내 동생이 내 동생이 족밥인 줄 아나. 얘들 잡아 이거. 팔공삼 누구야 이 새끼야. 거기에서 왜 때리고 있어 이 새끼야.
이유진 어디야?
뒤져. 안 뒤진다고? 따라이! 꺼지고 이 새끼야.
아,
이게 우리 까형님들이다.
말 안 들어.
아, 미국산 미국산 찍어 저거. 까시리즈 형들 어디로 갔어? 어디까지 뛰어간 거야? 나, 나만 죽는데? 어, 깜짝이야. 안 죽어나. 어, 나 씨발 뮨을 안 썼어. 뮨을 안 썼어. 아, 뮨을 안 썼다고. 달달한 딸기. 잡아 잡아 이거. 간다 이거. 다이 꺼지고. 다음 거 다음 거. 얀스탄 얀스탄. 어, 내가 지켰다. 또 봐. 빼빼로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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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빼로데이. 꽈이 다이. 오케이. 경품이 조심하고 윤 쓰고. 음주금지 음주금지. 나 백업 되나? 나 백업 되나? 버틸 수 있나? 뱉었다. 오케이.
가오, 꽃동현님 별풍선 한 개 꺼. 가오형 마이크.
아이 징그럽네. 마이크를 맨날 꺼놓고 얘기하고 있네. 씨부레 거. 어. 어. 아이 마이크를. 왔다 왔다. 막동산 맛동산 맛동산 까비. 제키 제키 디스 개새끼야. 죽어. 다이 개새끼야. 거지 같은 새끼야. 가서 개밥이나 주고 와. 제키 시신 찾아가라 이 새끼들아. 어, 시신 찾아가 이 거지 같은 새끼야. 슬라임이 핥아먹고 있다. 이분은 누구야? 경험치와 센스. 이 새끼 너 썰. 야 야구공 너 썰자다냐? 아이디가 이 개새끼가 이거.
너 뭐하는 미친놈이야 이 새끼야. 이 오크궁 새끼야. 아 진짜 답답하네. 세상 미친놈들이.
사막의 달, 가오, 잠님 추천 꺼.
고백받았네 오크궁수한테. 아 니가 방어야. 감당 되겠냐? 어? 감당 되겠어? 집에나 가 이 새끼야. 집에나. 감당 되냐? 형이 공격이야. 방어해 이 새끼야. 방어해봐. 어? 방어해봐 이 새끼야. 족봐봐. 보통 아니라 그랬잖아 이 새끼야. 정신 나간 놈이 또 이렇게 한 마리씩 들어오네요.